지성 피부 구원템이야. 완전 자연스럽지? 선크림이 듬뿍 완전 시커멓게 보여. 구역질이 나서 안 되겠더라. 짐 줄이기용으로는 최고인 것 같아. 자외선 차단 확실하게 되는 거 확인 완료.
아, 귀가 따갑게 듣는 말. 선크림 두 시간마다 덧바르세요. 이게 말이 쉽지 화장한 상태에서 그냥 불가능하지 않아? 덧바르기 편한 신박한 선크림 없을까? 나만 이런 생각한 거 아니지? 그런데 진짜 나왔어. 그것도 아주 다양하게. 오늘은 덧바르기 편한 건 물론이고 기상천외한 제형까지 총 일곱 가지 자외선 차단템을 싹 알려줄게. 그럼 시작해볼까? 스쿨! 첫 번째는 짠! 선 파우더야. 이렇게 완전 파우더로 되어 있는 건 처음 보지 않아? 나는 T존에 기름이 많이 나오는 복합성이라서 수정 화장할 때 파우더 필수거든? 이렇게 곱고 가벼운 파우더 형태고 에스피에프는 무려 사십육에 피에이 뿔뿔뿔이야. 파우더 치고는 꽤 강력하지? 원리는 무기 자외선 차단제랑 똑같아. 유브이 카메라에서 보면 무기 자외선 차단제는 이렇게 하얗게 빛을 반사해서 피부를 보호하거든? 봐봐. 바른 부분만 살짝 더 뽀얘지는 거 보이지? 근데 유브이 카메라로 보니까 아주 얇게 토도독 발랐을 때는 에스피에프 사십육까지는 안 되는 것 같고 실제로 이 정도의 효과를 보려면 한 세네 겹 정도는 더 발라야 될 것 같아. 그래도 특히 기름진 피부는 자외선 차단제가 금방 다 녹아서 없어지잖아. 이런 선 파우더가 완전 지성 피부 구원템이야. 사용법은 베이스 메이크업 끝낸 다음에 일반 파우더처럼 톡톡 두드려서 펴발라주면 되고 이게 거울도 있고 퍼프도 일체형이어가지고 가지고 다니면서 수정하기도 편해. 근데 용기가 좀 크고 뚱뚱해서 쿠팡에 브러쉬 달린 파우더 용기가 있거든? 그거에 넣고 다니니까 너무 가볍고 편하더라. 요즘은 이걸로 수정 화장하면서 자외선 차단 고민까지 해결되고 있어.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파우더로 조금 더 찾아보니까 요즘 유행하는 핑크빛 이런 컬러 correcting 되는 선 파우더도 있고 아예 투명한 제품도 있거든? 그거는 몸에 쓱쓱 발라도 좋을 것 같고 특히 무릎 뒤나 요 팔꿈치 안쪽 여기 땀 찰 때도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아. 다음은 선 패치야. 아니 선패치가 뭐가 신박하냐고? 들어봐. 보통 선패치는 이렇게 두껍고 티나는 형태라 가지고 사진 찍기도 좀 그렇고 예쁘지가 않잖아. 오늘 보여줄 건 초슬림 선패치랑 바르는 선 젤 패치야. 요 초슬림 선패치는 이렇게 영 점 영영일이 밀리미터의 두께라서 웬만한 비닐보다 얇거든? 일반 선패치보다 훨씬 티가 안 나고 여기 같이 에센스가 들어있어. 근데 신기하게 이 에센스를 선패치 위에 바르면 더 자연스럽다는 거야. 근데 이게 얇아가지고 내가 좀 잘 못 뗐는데 다시 한번 깔끔하게 붙여볼게.
오, 헉? 완벽하진 않지만 훨씬 깔끔하게 됐어. 이 위에 이 에센스를 발라볼게. 뭔가 경계가 싹 녹는 느낌이야. 이 경계 부분 살짝 티나긴 하는데 기존 선패치에 비하면 완전 자연스럽지? 뜯어낼 때도 엄청 부드럽게 이렇게 뜯어내죠. 그리고 얘도 너무 신기해. 요거는 우리 콜라겐 팩 바르고 말려서 떼어내는 거 있지? 그런 것처럼 선패치인데 약간 콜라겐 팩에 자외선 차단력을 넣은 느낌? 그래서 어플리케이터는 완전 물풀처럼 생겼어. 그래서 이렇게 쭉 짜가지고 펴 바르면 되는데 이 어플리케이터가 굉장히 편하기는 하지만 이거 마르는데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 선패치는 준비하고 나가야 되잖아? 이 목적에 맞는지 좀 잘 모르겠다는 느낌? 내가 삼십 분 전에 미리 여기를 말려놨거든? 지금 이 경계가 좀 건조해서 떨어지고 있는데 마르면은 두께감이 안 느껴지고 살짝 여기 뭉친 것들만 하얗게 보이거든? 한번 얘도 띄워볼게. 얘는 좀 지저분하고 건조하게 띄어지는 것 같아. 얼굴에도 써봤는데 하... 애매한 게 아무리 투명해도 이 위에 메이크업을 덧바르면 약간 경계가 잘 보이기는 하더라고. 그리고 시간 지나서 막 땀 흘리고 이러면 경계가 좀 더 잘 떨어져서 결국에는 티가 나더라고. 그래서 이 둘 다 굉장히 포지션이 애매하지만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 나는 요 말리지 않아도 되는 요 패치 타입이 조금 더 편했고, 투명해서 이게 될까? 의심했는데 유브이 카메라로 보니까 두 제품 다 자외선 차단막이 확실하게 생성되면서 새까맣게 차단이 잘 돼. 그래서 요거는 원래 뭐 골프나 야외 활동을 즐겨서 선패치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 중에 가장 자연스러운 선패치를 찾는다 하는 분에게만 추천할게. 솔직히 요거 에스엔에스에서 보고 엄청 기대했는데 좀 많이 실망스럽긴 해. 다음은 썬블록 티슈. 진짜 신기하지? 쉽게 선크림이 묻은 티슈라고 생각하면 돼. 에스피에프 오십 뿔에 피에이 뿔뿔뿔. 이렇게 박스 안에 한 장씩 포장돼서 있고 한 박스에 열네 개가 들어있어. 뜯어서 자세히 보면 티슈 안에 선크림이 듬뿍 적셔 있어. 티슈로 닦는 순간 이렇게 바로 검은색으로 변하는 거 보여? 이렇게 티슈가 지나갈 때마다 확실하게 차단되는 게 보이더라고. 원래 용도는 face and body용인데 아무래도 문질러야 되니까 좀 민감한 얼굴에는 굳이 사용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가장 좋은 건 body용으로 팔다리 싹싹싹 문질러서 발라줄 때 이게 펼치면은 꽤 면적이 넓거든? 그래서 한 장으로 팔다리 싹싹 다 발라줄 수 있어. 근데 좀 사용감이 그렇게 라이트하진 않아. 흡수되는데 시간이 좀 걸리거든? 조금 미끄덩? 약간 끈적? 그래서 사용감만으로 보면 선스프레이가 좀 더 나은 편인데 그래도 부피가 압도적으로 작으니까 짐 줄이기용으로는 최고인 것 같아. 다음은 선무스 픽서? 자외선 차단에 거품 타입인데 픽서 기능까지? 너무 신박한 조합이지? 자외선 차단력은 에스피에프 오십 뿔에 피에이 뿔뿔뿔뿔. 이렇게 흔들어서 쭉 짜보면 약간 몽글몽글? 머랭 같은 제형이야. 이거는 메이크업 후에 뿌리는 픽서가 아니라 메이크업 지속력을 높여주는 베이스 바르기 전 단계에 뿌리는 약간은 프라이머 같은 느낌이라서 쿠션, 파데 바르기 전에 발라주면 되는데 무스 타입이다 보니까 완전 소량만 짜도 얼굴 전체를 다 얇게 펴바를 수 있고 가벼운 폼 타입이라서 투명하게 샥 흡수되는데 완전 광이 뿜뿜 물광 피부 표현까지 돼. 사용감은 너무너무 좋은데 과연 자외선 차단까지 잘 될까? 오, 일단 유브이 카메라에 보면 무스 자체가 완전 시커멓게 보여. 얼굴에 바르면 진짜 새까매 보일 정도로 차단이 완벽하게 돼. 이렇게 얇게 발리는데 새까매진 거 보고 신뢰가 확 생겼어. 나는 사실 이 제품 작년부터 너무 잘 쓰고 있었거든? 물광 뿜뿜하다 보니까 살짝 기름져 보일 수 있어서 나는 여름보다는 겨울에 오히려 잘 쓰는데 선크림 바르고 건조한 느낌이 좀 싫었다면? 특히 건성 피부라면 선크림보다 훨씬 촉촉하니까 꼭 한번 써봐. 와, 이거 발견하고 진짜 소리 지른 템이야. 예전에 스동이가 이런 댓글을 남겨줘서 한번 찾아봤는데 진짜 있더라고. K-뷰티 최초 에스피에프 블러셔? 생각해보니까 컬러 선크림도 많이 나오니까 색소 조금 더 넣어서 컬러 선 블러셔도 못할 이유가 없다. 자외선 차단력은 에스피에프 오십 플에 피에이 뿔뿔뿔뿔. 선크림만큼이나 강력해. 유브이 카메라에서도 자외선 차단 확실하게 되는 거 확인 완료. 특히 우리 생각해보면 블러셔 바르는 요 광대 부위가 햇빛을 가장 많이 받는 부위잖아. 이거 완전 천재템 아니야? 총 두 컬러 출시됐는데 나는 조금 더 쿨 톤 느낌이 나는 요 cherry blossom 컬러 사봤거든? 지금도 바른 건데 색감이 너무 예뻐. 이렇게 튜브형 제품이라서 소량씩 짜서 콕콕 찍어서 사용해주면 돼. 근데 아무래도 자외선 차단 성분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일반 크림 블러셔랑 제형이 좀 다르긴 해. 몽글몽글하달까? 이런 느낌? 그래서 한번 으깨서 얘를 편 다음에 볼에 발라주면 뭉침 없이 사용할 수 있는데 아까 그 상태 그대로 볼에서 문지르려니까 좀 뭉치고 베이스가 벗겨지더라고. 그래서 꼭 손에서 이렇게 으깬 다음에 바르거나 또는 스펀지로 좀 톡톡 두드리면서 바르니까 좀 쉽더라고. 처음에는 조금 스킬이 필요하다는 거. 마무리감은 살짝 세미매트 느낌? 되게 호불호 없을 것 같아. 사이즈도 그냥 뭐 립 하나 정도랑 비슷해서 들고 다니기도 너무 편하고 수정 화장할 때 어차피 쿠션 바르면 블러셔 다시 발라줘야 되잖아. 그때 덧바르면서 생기 충전하고 자외선 차단력까지 충전하기에 너무너무 좋은 천재템이다. 이건 진짜 올해 발견한 화장품 중에 제일 뿌듯한 발견이었어. 다음은 선스프레이 아니고 선미스트. 선스프레이랑 비슷한데 이런 가스 충진 없이 일반 미스트 용기에 담은 거야. 그리고 진짜 미스트처럼 좀 촉촉하게 스킨케어 효과까지 있는 제품이야. 에스피에프는 사십이고 피에이는 뿔뿔뿔. 유브이 카메라로 보니까 오! 뿌리는 즉시 시커멓게 변하고 미스트라서 좀 묽고 촉촉하니까 자외선 차단 안 되겠지? 했는데 웬걸? 내가 평소 쓰는 에스피에프 오십 불 피에이 뿔뿔뿔뿔 선스프레이만큼 자외선 차단이 잘 되더라고. 요런 가스타입 선스프레이 좋기는 한데 너무 좀 중구난방으로 분사돼서
이게 내가 뿌려지고 있는 건지 아니면 공기 중에 다 날리는 건지
헷갈릴 때가 많잖아. 근데 요런 용기는 상대적으로 내가 컨트롤하기가 너무 쉬워. 그냥 칙 뿌리면은 가스 타입만큼 확 퍼져버리는 느낌이 아니라 착착 내가 원하는 만큼 싹 뿌려주기 너무 편하고 부피도 작아가지고 야외 활동할 때나 해외여행 갈 때도 너무 들고 다니기가 좋아. 사실 내가 해외여행 가서 좀 슬픈 기억이 있는데 바나나보트라는 브랜드의 선스프레이가 엄청 싸고 차단이 너무 잘 되는 거야. 그래서 잔뜩 사서 한국으로 가지고 오려고 했는데 공항에서 다 뺏긴 슬픈 기억이 있거든? 왜냐면 그게 가스 충진이어서. 근데 얘는 그럴 일이 없겠다. 심지어 용량도 팔십오 밀리리터여가지고 전혀 문제될 게 없어. 가지고 다니기에 최적화된 선 미스트야. 사용감은 얘가 조금 더 촉촉한 느낌 정도? 한 십 초 정도 지나서 흡수되면 거의 비슷한 것 같아. 근데 얘는 바디 미스트로 나온 제품이기는 해. 그래서 얼굴용으로 쓰기보다는 그냥 몸에 틱틱틱틱 수시로 편하게 뿌리는 제품이라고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 마지막은 가장 놓치기 쉬운 거! 입술! 지금까지 얼굴 피부만 자외선 차단 열심히 해주고 입술은 따로 관리 안 했지. 근데 너무 슬프게도 우리 입술 피부가 자외선에 굉장히 취약해. 자외선 많이 받으면
건조해지고 색깔 탁해지고 주름 생기고.
최악이잖아. 심지어 잘 돌아오지도 않아 얘는. 우리가 막 스킨케어 열심히 해주지도 않잖아. 그래서 사실 사계절 내내 선크림 바르면 좋은 것처럼 입술도 자외선 차단을 해줄 수 있게 나온 게 있어. 바로 자외선 차단 립밤이야. 사실 나는 입술 자외선 차단에 대해서는 좀 경각심을 가지고 있어서 몇 년 전부터 쫌쫌따리로 이렇게 막 모으고 있었거든? 제품마다 에스피에프 이십오부터 십일까지 자외선 차단력이 좀 많이 다른데 하... 내가 이렇게 한숨을 쉬는 이유는 얼굴 피부처럼 에스피에프 높은 걸 쓰면 제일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접근하면 절대 안 되는 게 에스피에프가 높을수록 냄새가 너무 역해. 내가 써본 바로는 이 에스피에프 십일짜리가 제일 안 역겹고 일상생활이 가능했어. 진짜 내가 참고 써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구역질이 나서 안 되겠더라고. 이 제품은 되게 수박향이 나거든? 맛있는 향으로 커버를 해서 그 역함을 좀 줄인 제품도 있는데 하필 내가 수박향을 별로 안 좋아하지 뭐야. 그래서 얘마저 못 쓰고 얘네는 냄새가 너무 강하게 나고 내가 유일하게 쓸 수 있는 좀 너무 마음에 드는 게 바로 이 제품이야. 에스피에프 십일이고 얘도 약간 자외선 차단제 향이 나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발라놓으면 전혀 의식이 되지 않을 정도? 지금 내가 바르고 있는 립이거든? 심지어 색깔도 너무 예뻐. 약간 핑잘봄과 여쿨 저격 색감이랄까? 광택감도 너무 예쁘고 완전 여리여리한 컬러 립밤인데 이렇게 냄새를 맡아도 역겹지가 않아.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자외선 차단이 되는 립밤 써보는 거 강추할게. 색도 예쁘고 냄새도 안 역하고 보습감도 너무 좋고 안 쓸 이유가 없다. 수박향 좋아한다면 이 제품도 잘 쓸 수 있거든? 컬러는 비슷한데 케어드가 살짝 더 레드기 돌고 살짝 더 뉴트럴한 느낌? 유브이 카메라로 봤을 때 확실히 에스피에프 이십오짜리가 훨씬 더 새카맣게 커버가 잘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내가 가장 만족하는 거는 에스피에프 십일짜리고 더더욱이 자외선 차단 립밤 안 써본 입문자라면 이 제품으로 입문하는 걸 추천할게. 스동이들 오늘 소개한 일곱 가지 제품들 너무 신기했지? 나는 찍으면서 두 가지 생각이 들었어. 첫 번째는 와 진짜 선케어 많이 발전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더 이상 선크림이 귀찮아서 불편해서 안 바른다는 핑계는 안 통하는 시대인 것 같아. 내 피부 타입이랑 상황에 맞춰서 쏙쏙 골라 쓰면 삶의 질 끌어올리면서 피부 건강도 챙길 수 있을 거야. 영상 마지막에 한눈에 보고 나에게 맞는 제품 고를 수 있게 캡처 타임 넣어놓을게. 그리고 스동이들이 알고 있는 신박한 자외선 차단템 있으면 나한테도 꼭 알려줘. 그럼 우리 올여름도 야무지고 똑똑하게 보내보자. 안녕!